그 아키모치 주는 나무에서 어. 마린키 나올 때도 있어요. 아무것도안 나왔고 갑비다 저는. 어디갔지 나요? 신고 쪽로 뛰죠. 아 그래픽카드 달다 달어. 어 뭐가 오, 나왔길래? 다이다. 티파. 오. 지금 그래픽카드 무슨 일이? 왜요? 한 40일 텐데. 44만 원이. 저번에 50만 원이었는데. 오히려 급그 아이 비트코인 가격도 올라가지 올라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에 계세요? 저 시골주 아, 붙었어요? 들어왔어요 이미. 동날님 오셨다. 아, 동날님 요새 떡상하시던데. 지금 시골주 들어왔나요? 네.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좋아, 얻을 건다 얻었다. 정무소로뛸게요 슈퍼마, 슈퍼마, 나퍼마 슈퍼마, 슈퍼마, 슈지마 슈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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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퍼 유저 잡았어? 예. 네. 오 심장아 어, 어떻게 된 거임? 얘나 예, 보길래 먼저 쏘길래 바로 쏘았거든요 반사신경으로 에이. 바로 머리 뚫은 거 같은데? 어 이거 핵인가? 개잘핵 이제 님 신고 들어가 나단님 <laughs> 어디? 저 정비소 정비소 인 알겠어 있는 단님 친구 한번 먹었다 속겠죠 아무래도? 어우 M4A1 와, 엠 m p o 보 저래 쨔 드론, 이거 아버지? 죠 예, 드론. 드론, 예. 예, 드론, 데 얘? 예. 드론, 예. 드개 불쌍하네 정론 예. 드론, 드 정보 사운드 <laughs> 아우 어디 있어요? 저 1층 아 키카드 뜨는데 바로 바로 형이 바로. 응? 안 들리는 사운드 나님탄 확인하고 엠포스 치죠? 그냥? 나도 지금 그럴까 싶어 생각 중오8 5 6 1 오우 38 40? 괜찮은데? m 8 5를 좋아요? 8 5 6 a 번이요 M856이요 5, 뭐. 5 6은안 네, 좋아요 8 5 6은안 써요 내총 범해요 어. 일단 아, 이 걸렸나 이 얘는 한 이거, 남았어요 저저총좀보거할게요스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이거, 이거. b 거 이거. 이거, 이거. 이 나갑깝지않나 들어갈게요 음. 사운드 들리는 거 있었나요? 어, 음, 딱히. 와, 아, 뭐, 뭐 탁탁 있고 싸우고 그냥 뒤쪽에 뛰는 소리. 뭐지? 뜬다. 인텔인텔 <laughs> 사람 있네요. 이깐만 이게 드 열고. 이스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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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버스. 버다고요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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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받아주 버스. 버스. 버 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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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버스. 버 버스. 뒤에 있어요 잠만요, 필드 맞죠? 폭 까볼게요 어, 저 버스 앞, 뒤에 있어요, 바로 아, 오케이 버스 앞에 온 버스 앞에요? 아 혹시 몰지죠 음. 갈게요 붙뜨리는 거 좋아요? 네. 잡고 뒤로 돌아옵니다. 잡았어요? 아니견제네 어, 네. 라 어, 잡았다, 잡았다. 쭉, 포카나 또더 까볼게요. 네. 여기 클리어? 어디 계세요? 화장지 네. 푸시해 볼게요. 저리서 술통 없어요. 네. 저 바로 저쪽 정문으로 들어갈게요. 인터방으로 숨을 잡아줘요. 네. 없고 인터방 왜보인나 보네요. 터줘요. 어디 계세요? 그래요? 아. 여기까지 클리어. 이로 와요. 그쪽으로 나가지 말고 이쪽으로 나갈 거예요. 아 잠깐만. 이 타격하는 거. 여기 클리어. 시체 있나요? 없죠. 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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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라로요로 일로, 뭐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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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네요. 빨간 애죠, 뭐야. 저 여기 어요 레... 어, 뭐야? 나 아니다. 잡았어요? 아니, 아니. 저 수상단. 저 어디 있어요? 저 어디 있어요? 오른쪽. 그 쓰레기통 바로 왔어. 우측 골. 그골 아니면 그런 거 같은데. 못한... 저 있구나. 우리 아니구나. <laughs> 잡아봤다. 아, 귀찮은 새끼. 넌 빡치니까 다 가져 와 줄게. 41렙 야.. 잘 싸운다 해. 아 스킬스 재밌었는데 하 쟤도 원해 뭐 드릴께요 쟤도 해드릴게요? 토르트네 음. 도 토르트네요 이거 아. <laughs> 좀 많이 먹었다 샤드윙도 <laughs> 같이 먹고 41레벨 에 저런걸 먹고 왔어? 아마 퀵 깨우지 않을까 p s 가 천발이? MMS 보험이 안될것 같은데? 안할거 MMS 이제 어 하. 네. Huh. 는 이게 막판. 음. 막판하고 들어가야 되 이제 누가 들어오셨어? 가군 양님께서 상행 상인, 상 님인가? 가군 양님. 상행 님이시 상행 님 들어오셨네. 어서. 오케이. 여기 어. 왔는가? 이라고 왔는가? 지금 집에서 노트북 집이 집에 노트북 있어서 노트북으로 들어오신 거예요. 저분 아. 히아 빌려줘? 아이씨 어떻게 잡어? 아탈코프아 아. 뭐 어떻게 빌려줘? 아이씨 히틀러 맞는데 빌려줘 말어 뭐 어떻게 해줘 아 아, 잠깐좀더 받아? <웃음> 뭐 <웃음> 편한 대로 해 아저씨 덱 스멜 좀 받아? <laughs> 편한 대로 해 편한 대로 어아 스멜 받겠습니다 아저씨 오케이 어. 그러면 그 뭐냐 보내던 대로 보내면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출발해, 출발해, 보내줄게. 맛있고 어, 출발해야지, 한, 아, 한, 로드 쟁여놨던 거다 팔아 버려야지. 한, 로드 비싸요. 14,000원, 15,000원 정도 해요. 공일님공0 1님 들어오셨는데? 2명이 잡고, 탈출? 그걸이 잡고, 까명이 잡고. 2명이 잡고, 2명이 잡이 잡고, 2명이 잡고. 2명이 잡고, 2명이 잡고. 2이잡이잡